요즘 주방에서 위생과 내구성을 동시에 챙기려면 도마 하나도 제대로 골라야죠. 이 스테인리스 양면 도마는 진짜 오래 쓰는 제대로 된 주방템이에요. 먼저 삼백사 스테인리스라 녹 걱정이 거의 없고 칼자국이 배기 어렵기 때문에 세균 번식에 정말 강해요. 물을 흡수하지 않아서 물때, 냄새도 남지 않고 세척만 해도 항상 새 것처럼 관리 가능. 양면 구조라 더욱 실용적이에요. 한쪽은 고기 생선 같은 생식용, 다른 한쪽은 과일 야채용으로 구분해서 교차 오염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해요. 특히 사선 패턴이 있어서 재료가 미끄러지는 걸 줄여주어 스테인리스 도마가 미끄럽다는 편견도 해결. 테두리 실리콘 패드까지 더해져 칼질할 때 도마가 흔들리지 않아서 안전하고 소음도 확실히 줄여주는 구조라 아침이나 밤늦게 요리할 때도 부담이 없어요. 열에도 강해서 뜨거운 냄비나 프라이팬을 잠깐 올려두는 간이 받침대로도 활용 가능. 도마 한 개로 조리, 위생, 내구성 다 해결됩니다. 삼백사 스테인리스 양면 도마, 주방 위생을 한 번에 올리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.